안녕하세요. 11일TV입니다. 지금 어제 먹었던 엽기떡볶이 매운맛에 Capsaicin 넣어서 먹었던 거, 그걸로 우선 볶음밥을 만들었고요. 한 볶음밥 밥은 한 2.5공기, 3공기 요 정도 들어간 걸로 볶음밥을 만들었고요. 거기에 김을 넣고 통깨? 통깨라고 해야 되나? 참통깨? 요걸 넣었어요. 생 안 붙이나요? 붙여야죠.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방송 5개월 차 아직 방송이 익숙치가 않다. 우선 여기 Capsaicin이 한 바퀴 들어간 상태예요. 국물 자체. 우선 맛을 보면은 참기름 넣었나요? 안 넣었습니다. 우선 Capsaicin이 들어간 매운 그 엽기떡볶이 그 아싸리 매운맛에다가 Capsaicin까지 한 바퀴를 넣은 거라 우선 이거 자체가 매워요. 매콤해요. 근데 이렇게만 먹으면은 여러분들 재미없다고 하죠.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아주 자극적인 맛이기 때문에 이렇게 김도, 아, 화면 너무 멀다. 왜 물이 맵지? Capsaicin을 보는 순간 입안에서 침이 돌 거예요, 여러분. 현재 여기 소스에 한 바퀴가 들어가 있는데, 아, 나 물 안 먹고 시작했다. 한 바퀴 더 크게 넣을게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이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. 볶기 양이, 비비기에 양이 너무 많은데? 이게 잘 비벼야 되거든요. 아니면 Capsaicin 덩어리들이 입안에 들어오면 환장을 해요. 잠깐만. 야! 아, 상 닦아야 되잖아! 닦으면 되죠. 뭐 이런 게 그렇게 놀랄 필요 없죠. 자, 우리 방에 계신 샛별양은 제가 저희 방 그렇게 많이 오시면서도 제 먹방 처음 보실 거예요. 아, 비비다가 넘친다. 조심히 비빌게요. 약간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시간 뺏기는 게 낫지, 제가 설거지 하면서 여기 청소 한 번 더 하는 건 시간이 아깝죠. 천천히 비빌게요. 천천히.
뭐 대충 비벼진 것 같아. 뭐 안 비벼진 부분 먹으면 뭐 복불복이지, 그죠? 뭐가 또 말도 안 됩니까? 겁나 매울 거예요. 자, 과연 첫 번째 수저에는 캡사이신 덩어리가 있을까 없을까요? 캡사이신에 케찹에 밥 비벼 먹는 것 같아. 케찹 아니죠. 캡사이신입니다. 캡사이신. 여러분, 캡사이신이에요. 원금님 오랜만입니다. 원금님 오랜만이에요. 원금님. 버퍼가 심해요. 저도 아까 아프리카에서 방 끼기 전에 다른 분들 방 몇 군데를 돌았는데 버퍼 엄청 심하더라고요. 어제 엽떡 먹으면서 느낀 게, 녹화 뜨면서도 계속 얘기한 게, 다시는 엽떡을 내 돈 주고 안 먹겠다고. 이렇게 맛없고 비싸기만 한 거. 그 얘기를 했는데 볶음밥은 맛있네. 태풍님 어서오세요. 역시 내 손을 거치니까 맛있어지네. 볶음밥 맛있네요. 흰곰님도 오셨네요. 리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우, 매콤한데 화끈한데? 혀가 살짝 아릴 정도면은 웬만한 사람 못 먹는 맛이죠. 근데 오늘도 양이 많다. 밥 한 두 공기 반, 세 공기라서 양이 좀 많네요. 캡사이신 한 바퀴 더? 여러분, 캡사이신 한 바퀴 더? 지금 딱 매콤한 정도예요. 고고, 샛별양 고고, 메론님 고고, 칼리님 고고, 칼리님 고만. 괜찮습니다. 속 쓰려봤자 어차피 한 번 살고 끝날 인생. 나 우리 샛별양이 고고할 줄 몰랐다. 우린 귀여운 샛별양이 이렇게 고고할 줄 몰랐네.
한 바퀴 추가, 세 바퀴죠. 총 세 바퀴. <clears throat> 비비는데 약간 시간이 걸릴 거예요. 제가 Capsaicin 덩어리 먹고 싶지가 않거든요. 약간 시간이 걸릴 거예요. 이해해주세요. 지금 제 콧등에는 지금 땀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더워서 그런 건지, 이거 볶음밥을 한 사이에 가스레인지 앞에 있어서 더워서 그런 건지, 아니면 지금 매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이제 비벼지지도 않는다. 양념 많이 들어오면 그거 있잖아요. 걸쭉함을 넘어가지고 이제 막 질척질척해지는 상태? Capsaicin으로 지금 그 정도 상황을 만들어 놨어요. 조금만 더 비빌게요. 먹어요 고고님 안녕하세요. 자, 지금 현재 볶음밥에 Capsaicin 3바퀴 들어갔습니다. 어제 엽떡 먹을 때 Capsaicin 한 바퀴가 들어갔고요. 방금 만들자마자 한 바퀴 또 넣었고요. 지금 추가로 한 바퀴 더 넣고선 비비고 있어요. 아, 혀가 지금 아파온다 약간. 여기 Capsaicin 덩어리들이 보이는데. 먹어요 빨리님 안녕하세요. 먹겠습니다 빨리. 여러분 Capsaicin 자체로 먹어본 적 있나요? 지금 이걸 딱 먹는 순간 Capsaicin 냄새가 확 나네. 참기름 안 넣으면 죽어요. 참기름 안 넣었어요. 어저께 저 엽떡에 Capsaicin 넣어서 먹을 때도 쿨피스도 안 먹고 저희 뭐지? 단무지. 단무지도 절대 손도 안 댔죠. 레드로즈님 안녕하십니까. GRTM 붕붕팡님님 안녕하세요. 지금 모니터가 너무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고주님 안녕하세요. 밀키마우스님 어서 오십시오. 한이짱우님 안녕하세요. Capsaicin 3바퀴가 들어간 볶음밥 죽죠? 하고 여러분 혹시 여기 마이크에 쩝쩝거리는 소리가 들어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. 지금 최대한 조심해서 먹고 있는데 약간 좀 매운맛이라 제가 좀 조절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혹시라도 쩝쩝 소리가 좀 지저분하게 들어온다 싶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. 조금 더 조심하겠습니다. 뭐 색깔은 요 정도, 한 입 잡숴봐. 색깔 요 정도.
지금 단무지고 물이고 하나도 없이 옆에는 그냥 캡사이신만 있습니다. Capsaicin. <clears throat> 진짜 Capsaicin 질퍽거리는 상태예요. 아, 예민한 킴님 안녕하세요. 이제 혓바닥이 좀 아프네요. 제가 혀가 아프다고 할 정도면은 죽음의 맛이죠 이제. 꾸뚜 두치님 어서 오십시오. 지금 슬슬 위에 불 붙죠. 위에는 아직 불 안 붙었고요. 혓바닥에 불 붙고 있어요. 아직 위는 괜찮아요. 지금 매운맛 상태가 혀 여기 끝에 쪽 있죠? 뿌리 쪽. 고기 쪽이 조금 쓰려요. 불타오르는 느낌? 그 외에는 괜찮아요. 속은 괜찮아요. 두이두님 안녕하세요. 위에 방어막 같은 거 칠 돈이 어디 있나요? 그냥 먹고 버티는 거죠. 와, 죽어라고 먹었는데 아직도 이만큼이나 있어. 여러분들 캠에는 안 보이겠지만 지금 여기 땀이 좀 많이 나고 있어요. 아, 여기 돼지고기나 소고기 살짝 익힌 거 들어갔으면은 썰어놨으면 맛있겠다.
아, 처음백대원님 안녕하세요. 열혈팬님인데 닉네임이 다르네요. 처음 본 닉네임이네요. 저 열혈팬님인데. 방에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이 Capsaicin 덩어리 한 번만 더 비빌게요. 지금 Capsaicin 덩어리가 들어왔어. 이제 뭐 김치볶음밥 1인분 조금 안 되는 양밖에 안 남았죠. 아, 맵다. 진짜 맵다 이거. 제 입에서 맵단 소리 나올 정도면은 진짜 매운 거예요. <clears throat> 물 안 먹습니다. 물 먹으면 반칙이에요. 깡지와 공유 건들지마. 꽃땅카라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 지금 Capsaicin 3바퀴가 들어간 볶음밥을 보고 있습니다. 형태님 안녕하세요. 아, 혀에 슬슬 감각이 없는데 너무 아픈데요. 슬슬 어지럽다. 초점이 좀 안 맞기 시작하네요, 눈에. 맛있어요. 되게 매워요. 양념이 쫄아가지고 맛이 기가 막혀요. 맛있어요.
여러분들은 이거 보신 다음에 먹방 다음에 제가 여기를 정리하는 동안에 어제 독방으로 찍어놨던 아웃라스트 마지막 장면을 마저 보시면 되실 겁니다. 메로님 허위 포장 좀 금지입니다. 허위 광고 금지예요. 엽떡에 한 바퀴, 여기 볶음밥에 두 바퀴죠. 셰퍼님 안녕하세요. 지우님 안녕하세요. 슬슬 제 얼굴 색이 잿빛으로 변하고 있죠. 진짜 맵다. 내가 우리 새삐기에서 매니저도 안 주고 있었네요. 지금 귀가 좀 안 들려요. 여러분, 제가 맵다고 할 정도면 진짜 매운 겁니다. 궁정스님님 안녕하세요. 먹먹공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막방 아닙니다, 여러분. 모두막스님 안녕하세요. 매워. 원페크님, 뿡숭님 어서오세요.
진짜 다시는 내 앞에서 매운 먹방 하려면 엽떡부터 먹고 얘기해라 이 소리 하는 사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메디오님 안녕하세요. 엽떡 얘기 때문에 한 2달 넘게 벼르다가 어제 엽떡에다가 Capsaicin 넣어서 먹었어요. 하고 그 국물에다가 지금 Capsaicin 2바퀴 더 넣고선 볶음밥 먹고 있습니다. 방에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하고 지금 먹방이 끝난과 동시에 먹방 직전에 찍었던 거 어저께 아웃라스트 제가 캠방으로 녹화를 떴던 거 좀 전에 보던 거 이어서 마저 보도록 할게요. 저 상 정리하는 동안 시간 좀 주세요, 여러분. 진짜 맵다. 제가 웬만해서 뜨거운 국물이 아닌 이상 땀 같은 거 잘 안 흘리거든요. 근데 땀도 되게 많이 흘렸을 뿐더러 진짜 오랜만에 맵다는 걸 느끼네요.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제가 지금 요즘 일주일에 한 먹방, 매운 먹방을 한 3번에서 5번 하고 있거든요. 앞으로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즐자 타시는 김에 추천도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. 여기 날치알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건빵 찌딱구님 안녕하세요. 김탁구님 죄송합니다. 지금 약간 발음이 흐려지기 시작했죠. 그래요. 겨우 Capsaicin 넣고 힘들어하네요.
그래요. 겨우 Capsaicin 넣고서 힘들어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출천에 질샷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 용자님 안녕하세요. 지금 귀가 좀 안 들리거든요. 성우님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저기 관종 하나, 제가 웬만해서는 녹방 유튜브 영상 올릴 때 블랙 안 걸거든요. 근데 관종이 싫어서 최근에 게임 자체 바꿨죠. 관종 새끼들은 제가 버리고 갈게요. 네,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지금 위에서 경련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Capsaicin 3바퀴 들어갔습니다. 지금 위에서 경련이 일으키는 정도고요. 물은 바로 안 먹어요. 물 바로 먹으면 반칙이죠. 여기 정리 좀 하고 있을게요. 정리하는 사이에 여러분들은 어제 찍었던 아웃라스트 녹방 아까 보던 거 그거 조금만 마저 보고 계세요. 금방 정리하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 수고하셨습니다.